안녕하세요. 셰프진입니다. 자, 한국 야구랑 축구 있는 거 분석을 빨리 해드리고 저도 일요일을 마감하겠습니다. 자, 소, 소뱅대 니오넴 일사칠 이이육 어, 이공오 일오칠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소프트뱅크 승으로 보게요. 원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로 보겠습니다. 자, 삿포로 대 가시마 경기입니다. 이구오 삼사오 일구칠 일육이 삼팔공 삼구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축구가 좀 미국 축구 때문에 좀 찌찌하게 기분 안 좋습니다. 어, 이 경기는 삿포로 프렌승, 예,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 안전한 건 프렌승으로 갈게요. 자, 키움 대 엔씨 경기입니다. 일육사 일구오 이삼삼 일사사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키움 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요미우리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일사일 이사일 일구육 일육삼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 오늘은 요미우리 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주니치 대 히로시마 경기입니다. 일육사 일구오 이오사 일삼칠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오늘 주니치 승으로 보고요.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한번 예상을 합니다. 라쿠텐 대 세이부 경기입니다. 일육육 일구이 이오이 일삼팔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가 오늘 호불호가 걸린, 갈릴 경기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 지금 오늘도 세이부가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왜냐 불, 불, 불펜진이 세이부가 훨씬 강하거든요. 근데 어, 오늘은 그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음, 오늘은 좀 그날이 아니지 않을까 한번 믿어보고 싶은데요. 참 음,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데이터 값이 음, 찝찝하네요, 진짜 이 경기가. 육이 배당 영 점 육이 나오면은 육 배인데. 에이씨. 이거 세이부 프렌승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세이부 프렌승 또 역배. 그렇게 한번 볼게요. 왜냐면은 어, 역배 배당으로 좀 보입니다. 이게 음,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오릭스 대 지바롯데 경기입니다. 일육팔, 일팔구, 이오사, 일삼칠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도 육삼 배, 육삼이 나왔는데, 삼육, 삼, 어, 육삼, 육삼, 야, 이 경기도 참 애매하네요. 진짜. 음, 지금 배당이 괜찮은 거는 솔직히 지바롯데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 프레임이. 어, 근데 아, 이거, 이거 참 애매합니다. 이 경기는 그냥 넣고 넣고. 아, 이 경기 지바롯데 프렌승으로 갈게요. 지바롯데 프렌승. 지바롯데 프렌승으로 보고, 이거를 만약에 지바롯데 프렌승으로 본다면 저기 라쿠텐 경기를 라쿠텐 경기를 그냥 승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정정할게요. 야쿠텐은 승으로 가고요. 그 지바롯데를 지바롯데를 프렌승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어 그냥 좀 불안해서 수정할게요. 자, 두산 대 엘지 경기입니다. 이오팔 일삼육 배당을 받았고요. 어, 이 경기는 지금 그 두산, 두산 그 엘지 승으로 지금 데이터 결과값은 솔직히 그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일 경기는 그 엘지 승의 마인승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베이스가 괜찮은데 오늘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지승에 마인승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 대 신세계입니다. 이 이일칠 일오일 일칠오 일팔일 배당을 받았습니다. 음, 신세계 승 마인승 볼게요. 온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 보겠습니다. 자, 케이티 대 롯데 경기입니다. 일, 일육팔 일팔구 이삼육 일사삼 배당을 받았습니다. 음, 이 경기를 롯데, 롯데 프렌승으로 보고요. 어, 롯데 프렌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음, 높고 낮고 낮고 높고 나야 되는데 반대로 났네. 예, 이게 조금 칠사면 잠시만, 제가 계산법 하나 따로 있어가지고 칠사면 정배인데, 아, 칠사 역배네. 이 경기 역배로 볼게요. 이 경기 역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아 대 한화 경기입니다. 어, 칠사, 이것도 칠사인데 일육칠 일구일 이삼삼 일사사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이 경기가 어, 오늘 한강으로 갈 수 있는 경기 중에 하나로 보이는데요. 어, 이 경기가 저는 이 경기도 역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화 프린스 역배 볼게요. 기아승이 괜찮은데 일육칠 배당이 나쁜 배당은 아니거든요. 어, 근데 어, 불안합니다, 이 경기도. 예, 그래서 기아 한화 프렌승으로 한번 볼게요. 자, 나고야 대 시미즈 경기입니다. 일칠팔 삼이공 삼팔공. 이 경기는 시미즈 프렌승으로 보고요. 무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시미즈 프렌승 무. 자, 산프히로 대 쇼난 경기입니다. 일육칠 삼일공 사육오 삼공오 삼이오 이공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이 경기는 산프히로, 산프히로 승으로 보고요. 어, 승으로 보고 마인승까지 한번 볼게요. 자, 우라와 대 에프씨 도쿄 경기입니다. 일칠구 삼이공 삼칠오 삼육공 삼사공 일칠칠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우라와 승으로 이 경기는 좀 봐야 되는 줄 알았는데, 봐야 되는데 십칠 배당이 조금 들어오는 걸로 오늘 결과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라와 승으로 할게요, 그냥. 자, 세레소 오사카 대 요코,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삼일공 삼삼오 일구사. Put away noodle in.
세레, 세레소 오사카 대 요코하마 경기는 그냥 세레소 오사카 프랜스로 볼게요. 자, 후쿠오카 대 교토 상가 경기입니다. 일팔오 삼공공 삼팔공 사공오 삼삼오 일육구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이 경기는 이것도 없죠, 이거는. 아, 후쿠오카 승으로 보고 핸디무로 볼게요. 그냥 후쿠오카 승에 핸디무로 보겠습니다. 자, 사간도스 대 가시와입니다. 이일공 삼공오 삼공공 사육공 삼육오 일오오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도 사간도스, 사간도스 승에, 아, 이 사간도스 승으로 나와야 되는데 좀 애매해 이상하게 나온 결과가 이상해집니다. 이 경기 가시 물어보고요. 가시와 프랜스를 보겠습니다. 자, 수원에프씨 대 에프씨 서울 경기입니다. 이육공 삼이공 이팔 이이팔 수원에프씨 승의 프랜승을 보겠습니다. 포항 대 수원 삼성 경기입니다. 일칠일 삼이오 사일공 어, 포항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충남 아산 대 전남 드래곤 경기입니다. 이일공 삼공공 삼공오 어, 이 경기는 전남 드래, 전남 프랜승으로 보고요. 그리고 무를 한번 예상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건승하시고 저는 나중에 미국 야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